현실영업팀 컨시어즈 김약현이라고 합니다. 어, 알바를 한달 동안 하면서 되게 처음에는 힘들고 어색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는데요. 컨시어즈 직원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되게 편했습니다. 어, 만약에 다음에 또 알바를 지원하게 되면 또 컨시어즈에 오지 않을까 하고 또 돈을 떠나서 굉장히 좋은 사회경이랑 뭐 되게 좋은 선물을 받은 네, 컨셉 파이팅! 안녕하십니까. 파도풀 촉기대회에서 신경 쓰고 있는 임호진입니다. 어, 이번 시즌 동료들과, 동료들과 직원 형 누나들의 도움으로 어, 잘 지냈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고객님들의 정려로 더욱더 좋은 시즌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기회가 된다면 다시 오션을 드에서 일하고 싶고, 어, 또 다른 또 추억을 또 남기고 싶습니다. 어, 오션드 파이팅! 여기이 파이팅! 올울 안녕하십니까. 저는 오르드 라이프라드 국내 최고 팔피트브이도 마킹할 수 있는 서핑 마운틴을 공만하는 왕식이 크루입니다 <laughs> 저희 이 라이프라드, 검은 캐릭터 라이프라드는 사람들과 부딪히고 힘들고 짜증나는 일도 많지만 홀님들을 지옥게 하기 위해서, 저희도 지옥게 위해서 준비하는 이따이비쇼 저희 서핑 마운트에서만 볼수 있는 이따이비쇼를 준비하면서 정말 재밌게 보냈던 것 같습니다. 남은 시간도 더 힘내시고, 항상 당신들은 오줌의 햇살입니다. 파이팅! 이오전 청결을 책임지겠습니다. 클린! 파이팅! 데시어업팀 화이팅! 데시형팀 화이팅! 데시어업팀!